배워서 되겠냐고? 배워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여러분들 스타는 여기서 뭐 제가 진짜 그래도 어 잘하는 사람이, 잘 아는 사람, 잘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또 너 잘 못하잖아 이러니까 잘 아는 사람, 그래도 지식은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드림 왔습니다. 어, 좋아요. 아니 지금 분위기 좋아요, 두링씨. 앉아 앉아. 어, 거기 앉아 앉아. 괜찮아 괜찮아 앉아. 아니 뭐 생각보다 뭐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뭐 많이 안 하네. 또 우리 학생이고 하니까 어 제가 또 스타 열심히 알려주, 알려주도록 할게요. 오늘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온 거니까 뭐 세탁 방송 이런 거 아니에요. 저 능력 없어요. 맞잖아.
<laughs> 예, 예.
어? 너 그런 거 기대하고 온 거 아니잖아.
아니요, 저, 저 배우러 왔습니다.
어, 음. 음. 와, 씨발!
제가 잘 부탁합니다.
아, 뭐야, 춘장여 형님 오천 개 감사합니다.
짱으로 고맙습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윤중 역겹다. 촌지 누르고 저런 애랑 합방하냐? 저 새끼 블랙해 매니저. 이런 거 오늘 채팅창 관리할게요. 예? 하두링만 욕하세요. 저 욕하지 마세요. <laughs> 알아서 줘라. 김예솔이 파순 이겼다고? 하두리 선에서 처리한다. 김예솔 데려와. 누가 씨발 내가 바로 스타 들어간다. 아니 형들, 내가 지금 원래 섭외를 하려고 아까 그 티어를 그 들어갔어.
해볼게요.
근데 지금 게임할 수 있는 사람이 엔게임에서 내가 봤는데 육 티어에 지금 타동족이 아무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칠 티어에서 우선 지금 우선 스토리 있으니까 저 사람 부시고 그 다음에 육 티어 부시는 느낌으로 가자. 응? 응.
저까지 지면 좆되는 거네요.
너 지면 그냥 이거를 난 채팅창 관리 안 할 거야. 자, 여러분들 이번 게임 지면 저 채팅창 관리 안 할게요. 여러분들 속에 있는 마음 그냥 다 그냥 다 보여주세요. 오케이. 음, 천천히 천천히. 이기면 솔직히 극락은 아니지. 이겨도 본전이야. 상대 칠 티어잖아.
뭐 철기중대 칠 티어 없어요 형님?
티어시대 육 티어.
쪽팔리지도 않아요 토스가? 육 티어 토스랑 테란 칠 티어랑 붙이는데 당당하게 와가지고 붙여달라는 거 형 풍 빨겠다는 심산 아니에요?
이게 무슨 품을 빨겠다는 거야.
형님?
내, 내 돈 걸고 하는 건데.
아, 육 티어예요?
아니 내 돈 걸고 하는데 무슨 품을 빨아.
아니 뭐
미친
티어시대 육
철기중대
새끼인가 이거?
티어.
칠 티어 한판
이거
아, 저,
가시죠 형님.
미친년이네 이거는.
저 근데
말하는 싸가지가?
어.
이미
손을 넘어 미친 새끼가 이거.
야, 어딨어?
아, 하늘이 집에 뒤진다.
내 돈 걸고 하는 건데 무슨 풍을 빨, 형 돈 걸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알아서 줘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키보드 소리 말고. 키보드 소리는 어쩔 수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난다고? 응, 지금 안 난다는 거 아니야?
어, 안 나요.
나? 안 난대, 안 난대.
미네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땡렉 좀 그만 시켜라. 양심도 없지 진짜. 맞죠 여러분들? 나, 너, 어, 너, 러러러러러러러.
<laughs> 아니 빌드를 왜 생더블만 하는 거야 이 씨발 진짜. 아니 근데 빌드 이건 빌드로 졌어. 음, 아니 빌드가 진 거지. 이건 못, 못 막아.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진 거야. 아니 이 씨발.
형님 하두링은 철와대의 수치입니다.
왜 왜 왜 하자 그랬어?
진짜 꼴 보기 싫어요.
아니 하자고 했어 영진이가? 아 들어오라 그래 그럼.
교수전이요? 뭐 윤중이 채팅 안 치는데? 뭐 교수전 하면은 저는 안 빼죠? 저도 뭐 한 이틀 게임 안 했는데 상관없어요. 손 안 풀어도 할만하단 마인드입니다 저는. 어.
알아서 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와서 아.
업그레이드 완료.
아, 존나. 아, 존나. 아, 너무 오랜만에 게임했다. 아.
잘 놀다 갑니다.